장맛비가 세차게 쏟아지는 남원동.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나 나눔을 실천하는 분들이 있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그저 행정복지센터인데 그분들은 대체 어디에 계시나요?
그분들 지금 희망나눔 회의가 진행 중이신데요. 지금 진행 중이시라 삼 층에 올라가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삼 층에서 희망나눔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람들. 아니, 벌써 시작하셨나요? 사뭇 진지한 분위기.
먼저 신기봉 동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희망 나눔 회의가 시작됐습니다.
민간이 협력하여 사각지대 없는 남원동 주민 모두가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남원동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각지대 없는 복지 실현 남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그런데 회의 이름이 왜 희망 나눔인가요?
희망 나누미 사업은 주민들의 배달 음식 쿠폰을 기부받아 저소득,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등 소외 가구를 대상으로 음식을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감사하게도 주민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쿠폰 기부 결과 약 이백 개의 쿠폰이 모아졌습니다. 저희가 대상으로 삼은 한부모 저소득 가정은 총 열다섯 가구입니다. 그 중에서 총 열일곱 마리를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집집마다 쿠폰을 모아 나눔을 실천하는 희망 나누미 사업.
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회의가 끝나자마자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저희 쿠폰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쿠폰은 어떻게 모은 건가요?
주민들께서 집에 이제 모아두신 교환 쿠폰을 저희한테 기부해 주셔서 협의체 위원들이 같이 준비해 주신 치킨과 함께 배달하러 갈 겁니다.
장맛비 때문에 시작부터 쉽지 않은 상황. 그래도 희망 나눔은 멈추지 않는다. 빗속을 뚫고 도착한 곳은 근처에 있는 치킨집. 쿠폰으로 미리 주문해놓은 치킨을 포장하는 사람들. 희망을 나누기 위한 일이긴 하지만 계속 내리는 비 때문에 힘들 법도 한데
힘 안 듭니다. 보람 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쏟아지는 빗속을 뚫고 신속하게 이동해봅니다. 어려운 상황을 딛고 희망 나눔을 이뤄낸 이 순간 소감이 어떤가요?
감사하죠, 저야. 많은 비도 오고 이러는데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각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 배달을 마치고 끝나나 싶더니 복지사각지대 발견을 위한 전단지 홍보 캠페인부터 아파트 경로당에 계신 어르신들에게 직접 찾아가는 적극적 홍보 캠페인까지
동사무소로 연락 주시면은 예, 또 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우산처럼 감싸주는 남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원동의 어려운 이웃들을 어, 위하고 잘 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가겠습니다. 비가 와도 복지는 계속된다.
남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장맛비도 막을 수 없는 복지, 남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였습니다.